안녕하세요, 대나입니다. 오늘 23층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23-1 120초 내 클리어. 거기 먹어주고, 자, 스톤브레이커 지금 안 때려지거든요. 아, 요렇게 돌을 부숴야 되네요. 자, 이걸 전부 다 부숴야 돼? 자, 그럼 일단 돌을 한번 싹 다 부숴 볼게요. 자, 이렇게 다 깨니까 이제 끝이네요. 이렇게 조금 위치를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23-2 100초 내 클리어. 자, 이렇게 궁 없이도 깔끔하게 깼습니다. 자, 다음 23-3 150초 내 클리어입니다. 자, 요것도 잡몹들 5번 잡는 거 그거 같은데, 여긴 뭐 따로 기믹이랄 게 없어서. 자, 클리어 했습니다. 23-4 90초 동안 쓰러지지 않기. 자, 독으로 길은 막혀 있습니다. 독장판이 생성되고 이제 쫄몹들이 나오는 그런 형태네요. 자, 궁 한번 갈겨 놓을게요. 자, 궁 한 방에 이제 좋아 죽죠, 쫄몹들이. 지속 데미지 때문에 붕대 같은 경우는 하나 챙겨가도 괜찮겠네요. 자, 클리어했고 이제 마지막 23-5 150초 내 클리어. 자, 요게 제일 쉽네요. 자, 클리어 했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